교생 수업 지도를 하면서 뭐가 제일 어려우셨나요?
실제 수업 또는 수업 시연 때 적절한 피드백을 주는 게 어려웠습니다.
음성의 속도, 동작 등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학생 관찰하기, 배움이 막히는 부분 해결하기 등에 대한 것도 말하고 싶은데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도입, 전개, 정리 세 편으로 나눠서 교생 수업 시연 영상을 보고 피드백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학습 내용 정리, 형성평가, 차시 예고 등 정리 단계에서 필요한 준칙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적인 요소가 많은 차시는 학생들의 발표를 통해 요점을 정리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판서를 통해 내용을 구조적으로 확인시켜주는 방법도 좋습니다.
활동적인 요소가 많은 차시는 활동에 대한 내용과 활동에서 얻은 경험을 확인하는 발문이 필요합니다.
형성평가는 반드시 실시하는 것이 좋고 역할극이나 조별 발표의 경우에는 모든 발표가 끝난 후에 평가해야 합니다.
학생들의 발표, 홈페이지에 결과물 올리기, 실천기록 제출 등 학생들의 실제적인 습득 정도를 확인하는 방법을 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가를 위한 실험관찰 정리, 익힘책 풀기 등은 지양해야 합니다.
학습의 연속성을 위해 다음 차시 안내는 꼭 해야 합니다.
차시 예고 및 준비물, 사전과제 등의 제시가 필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연 영상을 보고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작품을 감상하는 다양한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걸 새로 배웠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할까요? 네, 지은이가 한번 말해줄까요? 아, 지은이는 그런 걸 새로 알았군요. 그러면 우리 손을 번쩍 들고 있는 예준이가 말해봅시다. 네, 예준이도 비슷한 생각이군요. 이처럼 우리 반 학생들은 오늘 어떻게 감상을 해야 하는지 방법도 알았고 직접 감상을 함으로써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도 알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다른 친구들도 오늘 얼마나 배웠는지 함께 점검해 보아야겠죠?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세 손가락 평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세 손가락을 펴주실까요?
먼저 첫째, 나는 오늘 이 작품들을 보고 든 감상을 잘 표현했다 하는 친구는 세 번째 손가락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둘째, 나는 이 작품들의 이야기를 잘 알며 작품의 이야기를 듣고 난 후 작품에 대한 감상을 잘 표현했다 하는 친구들은 두 번째 손가락도 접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이 작품에 대한 다른 친구들의 의견도 잘 살펴보았다 하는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엄지를 흔들어주세요. 네. 모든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엄지를 흔든 거 보니까 오늘도 배움의 꽃이 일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의 시간표 옆에도 배움의 꽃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한 이 감상 활동지는 선생님이 교실 곳곳에 붙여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쉬는 시간에 할 것은 무엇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여러분들은 이 감상을 읽고 다른 친구의 의견에 아래에 댓글 쪽지를 붙여주면 됩니다. 단 댓글 쪽지에는 비방은 최소, 칭찬은 최대화해서 다른 친구의 의견에 자신의 의견도 추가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오늘 시간에 이어서 작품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자신이 감상하고 싶은 작품 하나를 꼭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러분 사랑하는 일반 수고했습니다.
확산적인 발문을 통해 학습 내용을 정리하네요.
새로 알게 된 점이나 생각이나 느낌을 배움 공책에 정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손가락 접기를 자기평가 방식으로 삼아 형성평가를 실시하고 있네요.
활동 결과를 게시하고 댓글 쪽지 붙이기로 학생 상호 간의 피드백이 가능하겠네요.
성취 기준에 맞는 평가 내용과 방법이 적용되었는지 고려해 보아야 해요.
자기평가를 통해 학습 목표에 어느 정도 도달하였는지를 파악하고 보충 심화할 수 있는 수준별 과제를 준비하면 좋겠어요.
차시 예고 및 준비물 안내 등 다음 수업을 위한 준비가 안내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종합적인 부분인 비언어적 요소, 차별화 전략, 기타 필요한 준칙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의견 나누어 보겠습니다.
목소리의 강약, 교사의 진행 속도, 수업자의 동선 등도 미리 예측하여 구상하여야 합니다.
손의 위치나 수업자의 몸짓, 평소의 습관 등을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학생들 전체를 아우르는 시선 처리 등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학생들의 인성적인 면을 고려하는 발문도 필요합니다.
모둠 학습을 할 때 협동성을 강조하거나 발표자에게 집중하는 학생의 태도를 칭찬하는 멘트는 수업의 집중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특수학급 학생, 다문화 학생을 배려하는 멘트가 필요하지만 너무 과장된 표현은 지양합니다.
학생들의 수준차를 고려하는 과제 제시, 발문도 미리 구상해야 합니다.
도입, 전개, 정리에 적절한 시간이 안배되도록 수업을 구안하고 동기유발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도 좋습니다.
주의 집중을 위한 약속을 미리 정하여 필요시 활용하고 손동작 등을 이용한 다양한 주의 집중 방법도 구상하면 좋습니다.
이어지는 시연 영상을 보고 난 후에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 1번 우리 뭉크의 절규와 김홍도의 씨름도를 보고 느낀 점을 적어보세요. 하면 너무 어렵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예시를 하나 준비했어요. 선생님은 자, 뭉크의 절규를 보고 일렁이는 이 하늘이 보이죠? 그리고 이 힘없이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하는 이 주인공, 살짝 자세까지 이런 것 같은데 그 모습을 보면서 선생님이 우울감을 느꼈어요. 우울해. 그래서 우울해. 우울감을 여기다 적어줄게요. 자, 씨름도를 보면서 선생님은 이 씨름을 한가운데서 하고 있는 이 두 남자의 표정에 한번 주목을 해봤어요. 이 들어 올려지고 있는 사람, 이 바지가 올려지고 있는 사람이 내가 넘어간다, 지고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는 표정을 선생님이 봤어요. 그래서 실망감이 느껴져서 여기다 실망감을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근데 가까이 너무 멀어서 안 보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학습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 학습지에 이 두 작품이 모두 다 그려져 있으니까 한번 느낀 점을 선생님이 5분 정도 줄 테니까 한번 적어보도록 해요. 줄리, 혹시 무슨 일 있니? 아, 씨름이라는 단어가 너무 어려웠구나. 어? 재석이가, 짝꿍인 재석이가 우리 줄리한테 단어를 알려주고 싶다고? 아, 그럼 선생님 대신해서 알려줄래? 고마워요. 그럼 대신에 선생님이 이번 시간만 스마트폰 번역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줄게. 그럼 재석이랑 줄리랑 같이 그림에 대해서 감상을 해보는 거예요. 좋았어요.
사랑하는 5반, 수업할 준비 됐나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실과 시간이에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기억나나요?
와, 정말 많은 친구들이 손을 들어주었어요. 그러면 모둠별로 앉아있으니까 핵심 키워드 모둠 발표 복습해볼까요? 각 모둠별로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이야기를 해보고 그중 핵심 키워드를 한 가지씩만 골라주세요. 1분 주겠습니다. 시작! 자, 여러분 모두 다 정한 것 같아요. 그럼 발표를 해봐야겠죠? 준비하시고 1, 2, ready, go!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나? 핵심 키워드 모둠 발표 시작! 1모둠, 2모둠, 3모둠, 6모둠. 와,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말 잘 기억하고 있네요. 여러분이 말한 것처럼 지난 시간에는 안전한 옷차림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사랑하는 1반 수업 준비 다 됐나요? 그러면 오늘의 즐거운 사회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주제로 발표를 했었어요. 어떠한 것들에 대해서 발표했었는지 잠시 떠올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생각이 나는 친구들은 조용히 손을 들어주세요. 은주가 이야기해볼까요? 은주 아주 잘 기억하고 있군요. 또 지민이가 이야기해봅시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친구들의 발표를 경청의 자세로 아주 잘 들어주었군요.
여러분, 그럼 마지막으로 배움 노트를 한번 꺼내볼게요. 배움 노트에 오늘 공부를 하면서 힘들었던 거나 즐거웠던 거나 재밌었던 거 자유롭게 적어봅시다. 그리고 다시 우리 처음으로 돌아가 자신의 목표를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신의 목표를 잘 달성했다면 쌍동그라미를 해주시고, 그냥 보통이다 생각하면 동그라미를 해주시고, 조금 미흡하다 그러면 세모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짝꿍과 교환해서 읽으며 칭찬 한마디 써주는 거 잊지 맙시다. 다 했나요? 그러면 친구가 자신에게 해준 칭찬에 대해서 발표해볼 친구 있을까요? 우리 세준이 한번 발표해볼까요? 세준이와 세준이 짝꿍이 수빈이는 서로 아주 구체적으로 잘 칭찬을 해줬네요. 아주 잘했습니다. 오늘 선생님이 수업이 끝나고 온라인 게시판에 영상을 3개 올릴 거예요. 3개 올리는 이유는 자신의 목표가 쌍동그라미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냥 동그라미라고 생각하는 사람, 세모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렇게 3가지를 올릴 테니 선택해서 한 가지만 보고 그 밑에 확인 댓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연스러운 강약 조절로 학생들을 잘 집중시키는 목소리네요.
교사의 밝은 표정이 학생들에게 친근감을 느끼게 할 것 같아요.
다문화 학생이나 특수학급 학생을 돕기 위해 스마트폰 번역기를 활용하는 건 정말 좋은 방법이네요.
게임을 적용한 발표 규칙이 수업 몰입도를 높여주는 것 같아요.
여러 각도에서 학생들을 향하는 시선 처리가 보기 좋았어요.
경청하는 태도를 칭찬하는 멘트가 학생들에게 긍정적 강화를 줄 것 같아요.
차분한 움직임과 절제된 손짓이 수업에 안정감을 주네요.
수준별 과제를 통해 자기주도적 학습을 유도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지금까지 정리 부분에서 고민해야 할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수업 시연은 실제 수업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교생 선생님들이 수업을 설계할 때 정리 부분과 수업 전반에서 필요한 준칙들에 대해 깊게 고민해 보았으면 좋을 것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